아, 내려오는 길에 표고를 좀 만났습니다. 근데 지금 다 자연 건조가 지금 돼가고 이 벌레들이 다 이렇게 먹었어요. 찌개 끓여 먹는 데는 뭐 지장은 없는 것 같고요. 부지런하신 분들이 다 따가서 이삭 죽기 하고 있습니다. 잔나비 걸상도 하나 있네요. 여기 또 약성이 좀 있는 겁니다. 이것도 잔나비 걸상. 자, 표고들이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. 쭉쭉. 어이, 미끄러. 다 말랐어요. 빨리 발견했어야 되는데. 자, 여기도 지금 다 말랐습니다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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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조심해야겠다. 아, 이거 빨리 발견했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. 예, 좋아야 햇감으로 좀 먹을 텐데. 에이, 표고가 다 말랐어. 조금 아쉽다는. 그래도 하늘이 준 거니까 마른 거래도 가서 된장찌개를 끓여 먹어야겠어. 아하, 저거는 잔나비 걸상이에요. 잔나비 걸상. 이제 유생입니다. 저기 있는 건 하나 괜찮아. 저건 약성 많이 올랐어. 아까 그거.
두 개.
그거는 따도 돼. 가져갈 거면 따고 아니면 내비두고.
아, 좀.
아이고, 낭떨어집니다. 낭떨어지. 발 한번 잘못 디디면 큰일 납니다, 이거. 어이, 안 달 거지? 자, 일단은 무사히 지금 내려가는 게 목적이니까요. 일단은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, 이렇게 위험해요, 산이. 어휴, 길 없는 길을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. 자, 일단 무사히 내려가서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. 야, 이거 산을 한번 개척 삼아 산을 한번 와봤는데요. 3주 전에 이 산도 한번 다녀갔는데 능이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개척 산행을 한번 왔어요. 근데 할아버지, 능이 할아버지, 아니 애기도 못 봤습니다. 없습니다. 여기 지금 천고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어이구, 또 이렇게 버섯이 없는 산도 처음 봤네요. 또 버섯이 포자가 없다든가 능이가 나지 않는 산이라든가 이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천고지까지 올라갔는데 안 올라온 거 보면 이 산에는 버섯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능이버섯은 또 다음 주에 이제 구강짜리로 이제 가서 본격적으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좀 아직까지는 어리고요. 없어요, 없어. 또 오래간만에 또 똥산을 또 한번 와보네요. 아이고 참, 버섯이 이렇게 또 귀한 산은 또 처음 보네요. 부지런한 사람들이 표고는 벌써 다 가져갔고요. 이삭집기로 한 10개 정도 주워 갖고 갑니다. 올라오다가 아까 올라가다가 그 곰버섯 약간 마탱이 간 거 그거 하나 따고요. 가지버섯 좀 몇 개 있길래 가지버섯 몇 개 섭취해서 그냥 내려가고 있습니다. 뱀만 만나고 그랬어요. 7.4. 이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위험해요. 잘 내려가야 됩니다. 이렇게 포자들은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는데 이게 무슨 포자인지를 모르겠어요. 뭐 포자가 보이면 어떤 버섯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최 모르겠네요. 이 하얀 버섯, 이 하얀 포자의 정체는 모르겠습니다. 또 여기 지금 강원 여기 화천 지역 이쪽은 날씨가 또 꾸물꾸물해요. 지금 어둡습니다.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이제 11시 반인데 굉장히 어두워요, 산이. 뭐 소나기가 한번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아유, 또 간만에 또 똥산을 한번 또 와보네요. 자, 이쪽 산은 이제 없는 거 확인이 됐으니까 두 번 다시 안 와야 됩니다. 자꾸 미련 남아서 오면 힘만 들고 체력 낭비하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. 저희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니니까 그런데 우리 뭐 득이님이나 낭만 아재님이나 이런 분들은 또 시골 사시면서 산행을 매주 가잖아요. 매일매일. 그런 분들 버섯을 많이 따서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면 그거 보는 것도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물 내리면 참 좋은데 버섯이 없다는 거. 버섯이 굉장히 귀하네요, 이 산은. 자, 시간상으로 지금 뭐 다른 산을 한 번 더 갈까 아니면은 파주로 올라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방향을 한번 봐봐. 어디 쪽이야? 방향 이쪽이야? 자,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내려가서 차까지 이제 무사히 내려가서 생각을 해서 이동할까 집에 갈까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시아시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영상 있으면 다음 주에 멋있는 영상 올려드릴게요. 자, 힐링하고 갑니다. 고맙습니다.